바둑이 알면 이길 수 있다.
안녕하세요, 이윤입니다. 오늘은 이제 여러분이 참 게임을 하면서 참 자주 겪으시는, 하루에 뭐 적어도 한두 번 정도는 겪는 그런 상황의 운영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. 가장 앞에서 아침 커트에 투 카드를 했는데 뭐 기가 막힌 카드가 들어왔을 때의 운영 요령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이제 예를 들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투 카드를 딱 했는데 에이 이사육이라는 환상적인 카드로 메이드가 된 겁니다. 예. 그러면은 아마 모든 사람들이 야, 이거 어떻게 큰 판 만들어서 먹나 그 생각만 하실 텐데요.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이제 그렇게 딱 아침에 투 카드에서 환상적으로 에이 이사육이 맞았는데 이제 뒤에는 한 네다섯 명의 여러분의 배팅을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큰 판을 크게 만들어서 큰 소득을 올려야 할까? 이게 이제 지상 최대의 과제인데요. 체크를 하고 뒷집들을 꼬시고 달고 가면서 꼬시고 가야 되나, 아니면 처음부터 배팅을 하고 나서 그냥 판을 키워갖고 가야 되나. 이제 뭐 하여튼 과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지, 예, 그 정답을 지금부터 제가 찾아보려고 그러는데요. 물론 이제 이때도 뭐 정답은 없습니다. 그때그때 상대들의 상황에 따라서, 그리고 상대들이 카트를 어떻게 하고 있냐에 따라서 그 상황이 많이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뭐 한마디로서 배팅을 해야 한다, 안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고요. 그래서 이 부분 역시 크게 이제 세 가지 경우로 분류를 해가지고 제가 그때그때 상황에 따른 그 배팅 요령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이제 첫 번째 경우는요. 지금 보면은 이, 삼, 이, 일이라고 이렇게 숫자가 쭉 나와 있는데요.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뒤에 있는 사람들이 네 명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사람들이 카트, 카드를 바꾼 장수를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첫 번째, 여러분 바로 뒤에 있는 사람이 두 장을 바꿨고, 그리고 그 다음 사람이 세 장, 그 다음 사람이 두 장, 그 다음 사람이 한 장을 바꿨을 때 경우를 얘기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보면 일, 이, 삼, 이라고 나와 있죠. 이때는 여러분의 바로 뒤에 있는 사람이 한 장을 바꿨고, 그 다음 사람이 두 장, 그 다음 사람이 세 장, 그 다음 사람이 다시 두 장을 바꿨다. 이제 이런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는 여러분의 뒤에 있는 사람들이 둘 중 아무도 한 장을 바꾼 사람, 그러니까 즉 딱집이 없을 때를 이제 말하는 건데요. 그러면 이 세 가지 경우를 이제 하나씩 분류를 해가지고 차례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첫 번째 경우인데요. 이 여러분들 뒤에 있는 네 명의 카드 수가 첫 번째 사람이 두 장, 두 번째 사람이 세 장, 그 다음에 두 장, 한 장일 경우입니다.
그러면 이때는요, 이때는 아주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, 여러분들 뒤에 남아있는 플레이어들 중에서 가장 뒤에 있는 사람이 한 장을 바꿨죠. 그렇죠. 이런 경우라면은 일단은 체크를 하고 나가는 게 정답에 가깝습니다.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나중에 더 말씀드릴 기회가 많이 있고 제가 조금 이따가도 이제 좀 보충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우선은 네 명 중에 가장 뒤에 딱집이 있을 때는 이때라면은 여러분이 체크를 하고 나가는 게 좋다. 네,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뭐 게임을 어느 정도 이상 해보신 분들은 아, 무슨 말을 하려는구나 하고 너무 어느 정도 예측하시리라고 보는데요. 그렇죠. 뭐 어느 정도 무슨 말인지 알 수 있겠죠. 그렇습니다. 이유가 뭐냐면요, 가장 뒤에 딱집이 있다는 얘기인데 여러분이 배팅을 하고 나갔을 때 맨 뒤에 딱집이 있죠. 이때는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은 백이면 백 다 똑같습니다. 일단 맨 뒤에 딱집을 놓고 맨 앞에서 여러분이 배팅을 하고 나갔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야, 저건 뭐 딜딜하게라도 맞은 모양이구나, 아니면 뭐 추라이를 아주 좋게 건진 모양이구나, 뭐 이런 정도 예측을 우선 할 겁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이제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패가 웬만해요. 받아보고 싶어요. 그런데 이때 이 사람들을 짓누르는 게 뭐냐면은 야, 이거 받았는데 맨 뒤에서 딱집이 또 빠꾸 날리는 거 아니야? 이 부담이 머리를 짓누르게 됩니다. 그렇죠. 여러분 뭐 게임하면서 분명히 뭐 이런 감정 느껴보셨을지 저 확신하는데요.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맨 뒤에 딱집이 있을 때 여러분이 맨 앞에서 배팅을 하고 나가면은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도 무섭지만 맨 뒤에서 레이스를 맞을 게 신경을 쓰게 되는 겁니다. 그렇죠. 그래서 결국에는 아, 뒤에서 빠꾸 나옵니다. 선택을 드롭 쪽으로 갖고 나가는 게 높다는 겁니다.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요, 중간 사람들은 여러분의 배팅도 무섭지만 뒤에서 레이스가 나올 게 두려워서 콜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결국 이거 바꿔 말하면 무슨 말이냐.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배팅 부담과 뒷집에 있는 딱집 부담으로 다 죽고 결국 맨 마지막에 있는 딱집마저 죽어버리면 그냥 헛장사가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물론 중간에 예를 들어서 칠이나 팔, 뭐 구 이런 걸로 얼마든지 메이드가 되는 사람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이때라면은 여러분이 배팅을 하거나 하면 그 사람 레이스 치겠죠. 이렇게 되면 그 경우가 더 매력이 있고 큰 판이 만들어질 확률이 높은 건 맞습니다. 그리고 그때라면 배팅을 하고 나간 게 분명히 맞습니다. 그렇지만 어찌됐건 모든 면을 감안했을 때는 지금은 일단 맨 뒤에 딱집이 있다는 여러분의 그 여러분의 상황의 안 좋은 점 때문에 일단 체크를 하거나 하고 상대들한테 배팅을 시-, 유도시키라는 거. 예, 그게 이제 지금 상황에서의 그 배팅 노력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그럼 이제 두 번째 경우입니다. 이 경우는 이제 여러 일, 이, 삼, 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이것은 여러분의 바로 뒤에 한 장을 바꾼 사람이 있다는 뜻이죠. 예, 그렇죠. 그래서 이때라면은요, 여러분이 배팅을 하시더라도 결국 맨 뒤에 답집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콜을 못하는 두려움을 느끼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죠. 게임을 하다 보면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맨 뒤에 있는 사람이 투 컷을 바꾸고 있는데 이때라면은 콜을 하고 싶은 사람이 야, 콜하면 맨 뒤에서 빠꾸 나오는 거 아니야? 적어도 이런 걱정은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죠. 제 말 틀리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자기 패가 좋으면은 콜을 할 수 있고 자기 패가 나쁘면 물론 죽겠죠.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요. 이때는 자기의 플레이가 맨 뒤에 있는 사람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얘기예요. 왜? 그 사람이 한 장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. 두 장 이상을 바꾼 상황이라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? 포커를 바둑이 게임을 하면서 뒤에 두 장이나 세 장을 바꾼 사람인데 야, 저기서 빠꾸 나오는 거 아니야? 이것을 고민하고 이 게임을 하는 사람은 뭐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. 네. 그건 뭐 어떻게 말씀드리면 뭐 거의 기우라고 볼 수 있을 정도인데요. 뭐 사실 뭐 실제로 하다 보면 투카집에서 쓰리카집에서 레이스를 하는 경우 종종 있습니다. 그건 사실이지만, 그렇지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부분은 레이스가 나올 때는 나오더라도 적어도 레이스를 막기 전에는 그 집에서 레이스를 할 걸 두려워서 자기의 플레이가 영향을 받지는 않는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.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이때라면은 맨 앞에서 베팅을 하고 나갔고, 그렇게 되면 어차피 바로 뒤에 답집 있으니까 이, 이 사람이 레이스를 해주든 콜만 하든 뒷집들의 영향, 물론 이 사람이 바로 레이스를 하면 뒷집들이 뭐 다 죽는 상황이 더 나오겠지만은, 그렇게 되면 딱 바로 뒤에 있는 답집을 상대로 큰 승부를 만들어가면 되는 거고요. 만약에 바로 뒤에 있는 답집이 콜만 하면 어차피 뒷사람들의 플레이는 아무 영향을 안 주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때라면은 조금 더 망설이지 말고 자신있게 배팅을 하고 나가시라는 거 제가 하여튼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그러니까 맨 뒤에 있는 사람이 답집이 아닐 때를 말하는 겁니다. 물론 그렇다고 해서 네 명이 남았는데 맨 뒤가 아니고 맨 뒤에서 두 번째 정도에 답집이 있다 그러면 뭐 아니면 세 번째 집이 있다 그러다 이럴 때라면 여러분이 그때그때 상황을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뭐 결정을 내리셔야 되겠죠. 예, 그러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까지 제가 여기서 세세히 말씀드리기에는 뭐 시간이 한계가 있고요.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앞에 두 가지는 이겁니다. 여러분 뒤에 있는 남아, 뒤에 남아있는 플레이어들 중에서요, 가장 뒤에 있는 사람이 탑, 답집일 때는 처음에 체크를 하고 나가시는 거. 그리고 여러분 뒤에 있는, 남아있는 플레이어들 중에 맨 뒤에 있는 사람이 답집이 아니, 답이 아닐 때는 먼저 배팅을 하고 나가시라는 거. 제가 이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 이제 답집이 없을 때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침에 투컷을 해갖고 에이 이사육이라는 정말 환상적인 족보로 메이드가 됐는데 뒤에 이제 다 투컷 쓰리컷집이에요. 그러면 이때는 여러분은 야, 이거 뒤에 다 빌빌거리니까 체크하고 나가서 달고 가서 데리고 가서 띄우게 해야 되겠구나, 이제 이런 생각을 혹시라도 하실지 모르는데요. 정말 천부당 만부당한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는요, 절대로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, 바둑이 게임에서 이제 달고 간다는 건 제가 이제 패가 너무 좋을 때 상대들을 데리고 간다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나중에 설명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요. 그렇게 잘하는 운영이라고 볼 수 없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, 뒤에가 답집이었고 전부 다 투카, 쓰리카 집들만 있다는 얘기는 여러분이 앞에서 배팅을 미리 하고 나갔을 때 아무도 여러분의 패에 대해서 그렇게 겁을 먹지 않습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제가 첫 번째 경우, 두 번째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경우에는 뒤에 답집이 있는데 그런데도 앞에서 two cut을 하고 미리 치고 나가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야, 저거 맞은 거 아니야? 아니면 야, try 뭐 이빠이 맞은 모양이다. 이렇게 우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지금은 여러분 뒤에 답집이 한 집도 없고 전부 다 투카, 쓰리카 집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배팅을 하고 나갔다 그래도 뭐 웬만큼 try 건진 모양이구나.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지 저거 메이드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뭐 거의 없다고 봐도 괜찮지 않겠습니까? 뭐 제가 이거 억지 부리는 거, 억지 부리는 겁니까? 네, 그렇지 않죠. 이때는 여러분이 앞에서 치고 나가더라도 아무도 여러분의 패를 메이드로 인정하지 않습니다. 그저 try 웬, 웬만큼 건졌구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는 뭐냐. 뒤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try를 좋은 try를 건졌든지 아니면은 뭐 구나 텐으로만 메이드가 돼도 무조건 레이즈가 나오는 상황, 레이즈가 나와주는 상황이라는 얘기예요. 그렇죠. 그러니까 이때라면은 여러분이 체크를 하고 상대들을 데리고 간다는 생각 정말 혹여나 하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. 네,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뒤에 따블 바꾼 집이 한 집이 없을 때는 정말 야 빌빌거리니까 내가 치고 나가면 잘못하면 다 죽겠구나 체크하고 데리고 가자 이런 생각 절대로 안 됩니다. 이럴 때가 정말 가장 환상적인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뒤에 답집이 있을 때하고 비교하면은 정말 여러분이 아침 두 컷에 일, 이, 사, 육이 맞은 그 부가가치는 앞에 말씀드린 첫 번째, 두 번째 경우보다 비교하면 거의 두 배, 세 배의 부가가치가 있을 정도로 아주 환상적인 상황이 된 거니까 항상 자신있게 배팅하고 나가시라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세 가지를 제가 구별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래서 종-, 종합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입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첫 번째 이, 삼, 이, 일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때는 가장 뒤에 있는 사람이 따블 바꿨기 때문에 체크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 두 번째입니다. 이때는 여러분의 바로 뒤에 있는 사람이 한 장을 바꾸고 그 다음 사람들은 많이 바꿨죠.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여러분이 배팅을 해도 뒤에 있는 답집의 영향을 별로 안 받는다는 거. 그렇기 때문에 배팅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답집이 없을 때는 정말 환상적인 상황이 여러분에게 만들어진 거다. 정말 하느님이 여러분에게 큰 선물을 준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무조건 배팅을 해야 한다는 거 하여튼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이제 그래서 가장 앞에서 정말 그 투컷의 환상적인 카드가 들어왔을 때의 운영요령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아무튼 지금의 이 이론을 잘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으셔가지고 정말 바둑이 게임, 뭐 포커 게임, 모든 포커 게임이 그렇습니다만은 배팅 한 번에 잘잘못에 의해 가지고 정말 천당과 지옥이 엇갈리는 게 포커게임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. 그러니까 배팅 한 번 잘하고 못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큰 판을 먹을 걸 조그만, 조그맣은 판을 밖에 못 먹을 수도 있고, 또 큰 피해를 볼 걸 조그만 피해를 막을 수도 있고, 그 모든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그 한 번의 배팅의 차이거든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그 게임을 하실 때 그 상황 상황에 따른 그 정확한 배팅 운영, 하여튼 여러분이 꼭 여러분 몸에 익혀 두셔야 될 겁니다. 하여튼 그럼 오늘 이론은 하여튼 이걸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하여튼 더 좋고 재밌는 이론을 가지고 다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